오늘 이 시간에는 야고보서 5장 7절로 8절을 중심으로 해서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제 말씀을 상고하는 가운데 피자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산업혁명이 일어난 이후 우리나라에도 젊은이들이 이농현상이 두드러지게 나타나 농촌의 노인들만 살아가는 노화현상이 가중되어 나타나고 있는 심각한 현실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러나 젊은이가 떠나가 아기의 울음소리마저 끊어진 농촌에도 가을은 예외 없이 찾아들었습니다. 나이 탓에 구부러진 허리를 펼 사이도 없이 지은 농사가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햇빛과 단비로 풍성한 수확의 계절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농부는 땀 흘려 심고 가꾸고 하나님 자라게 하셔서 논마다 누렇게 익은 벼가 고개를 숙여 하나님의 감사를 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의 생활 여건은 어떠하십니까? 선인과 악인을 가리지 않고 햇빛과 비를 내려주신 하나님은 상인들과 기업하는 이들에게도 나름대로의 풍성한 결실을 수확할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각 사람이 일한 대로 결실을 수확하도록 배후에 역사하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깨달지 못함에서인지 감사를 도무지 표시할 줄은 모릅니다. 하나님은 감사한 사람에게 더 큰 감사를 하도록 복을 내리실 준비를 하고 계신데 사람들은 하나님의 강복하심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쫓겨서 강팍해졌기 때문이겠습니까? 세상에 태어난 일로부터 숨쉬고 먹고 살아가는 모든 일상생활을 배후에서 조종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의 감사를 잊어버린 생활하고 있으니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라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영원 전부터 스스로 계신 하나님께서는 원하신 때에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이 살아가기에 최적의 환경과 생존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준비하신 후 만물의 영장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지으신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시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모든 만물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었습니다. 거기에 더하여 인간이 풍요롭게 생존해 나갈 수 있는 결실과 풍성한 수확을 할 수 있도록 항상 준비해놓고 기다리시는 가운데 금년에도 여러 가지 악조건 속에서도 풍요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추수감사절을 맞이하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사람이 말과 글로서는 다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첫째는 너희들은 이것보다 귀하지 아니하냐라고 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추수하는 즐거움을 주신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농부의 기대를 어긋나게 아니하시는 하나님. 이러한 세 가지 말씀은 성경의 발자의 본문으로 삼고 상고하는 가운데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의 힘, 피차의 은혜를 받고 각기 실천하시는 복을 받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첫 번째는 너희들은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라고 반문하셨습니다. 마태복음 6장 25절 26절을 찾으면 기록하기를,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천부께서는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라고 하셨습니다. 재물의 축적의 목표를 두고 살아가는 가치관에 대해 경고하시기를 마태복음 6장 19절 24절에서 예수님께서 본문에서는 하늘에 보물을 쌓는 성도들이 천국 주민으로서 지내야 할 가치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광야에서 마귀로부터 시험을 당하신 예수님은 사람의 생사화복의 물질이 소유의 유무에 좌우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강조하셨습니다. 신명기 8장 3절 4절과 마태복음 4장 4절 말씀입니다. 이런 성도들이 세상 사람들처럼 재물의 축적에 온갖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다고 해서 결코 육신의 생명을 유지할 수 없게 되지 않을 것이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본문은 성도들로 하여금 의식주에 대해 지나친 염려와 불안을 떨쳐버리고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의 의에 대해 모든 관심을 집중하도록 촉구하고 계십니다. 만일 성도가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에 따라서 이 생의 문제에 관한 일절의 염려를 불식시키고 삶의 우선순위를 영적 문제에 둔다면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의 예수님 말씀은 오해하여 마치 기독교 신앙의 현실을 무시한 채 그저 하늘만 쳐다보고 있는 것으로 여기는 자들의 생각은 전혀 옳지 않습니다. 진정으로 예수님이 강조하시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영광과 비교할 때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은 야고보서 4장 14절 말씀입니다. 안개와 같은 이 세상의 것들에 집착함으로써 천년이 하루 같고 참되어 영원한 것들을 놓치게 될 것을 염려하신 것입니다.
따라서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 교훈을 받을 수가 있는데, 첫째는 성도들이 의식주에 대해 지나친 염려를 떨쳐버릴 수 있는 것은 자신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 맡길 때 비로소 가능합니다. 아무런 대책 없이 하루하루를 사는 것이 성도들이 바람직한 생활이 아닙니다. 오히려 세상 사람들보다 훨씬 튼튼하고 확실한 대책을 세우고 하나님 능력 가운데 보장받고 성실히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바른 생활이 할 것입니다. 로마서 8장 31절 32절 베드로전서 5장 7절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선하신 손의 삶을 의탁하는 성도는 비록 현실적으로 나 물질적인 풍요를 누리지 못할 수가 있더라도 결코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을 인하여 즐거워하는 태도를 지녀야 합니다. 하박국 3장 17절 19절 말씀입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 성도가 항상 기뻐할 수 있는 비결이 바로 여기에 있다고 빌립보 4장 4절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0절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장래 일에 대한 염려 때문에 오늘 당장 해야 될 하지 못하는 것도 잘못된 일이지만 눈앞의 일에만 정신을 빼앗겨서 장래 일을 대비하지 못하는 더욱 큰 잘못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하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현실에 대한 집착과 미래에 대한 염려를 아울러 경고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다른 성도들은 다가올 미래를 대비하면서 주님 안에서 현실에 충실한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2장 16절 20절 야고보서 4장 13절 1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의식주를 걱정하지 않도록 에덴 낙원을 창설하신 하나님께서 선악과 범죄로 죽어갈 수밖에 없는 인류의 구원 사역을 성취하시기 위해 독생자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그 예수님께서 본문을 통해 의식주에 대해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지 말라. 목숨의 음식보다 몸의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하고 친히 선언을 하셨습니다. 물질의 문제로 염려함으로써 마음이 혼란해지면 자연히 영적인 침체의 늪에 빠지게 되고 재물의 종이 됩니다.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들은 물질로 인해 염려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목숨을 음식보다 몸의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이미 다 알고 계시다고 하셨습니다. 음식과 의복이 목숨을 위하여 있는 것이지 목숨이 음식과 의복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지 않냐 반문이도 하심 때문에 그런 근심과 염려로 마음을 상하여 영원히 멸망당하게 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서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물질을 주실 것을 믿을 때 성도는 물질을 위하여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믿음대로 성취시켜 주심을 아셔야 합니다.
본문 26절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그 이유를 제시하시기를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거두지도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천부께서 기르시나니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공중에 나는 새는 먹을 것 때문에 염려하지 않아도 먹을 것을 얻고 생명을 유지합니다. 이는 창조주이신 하나님께 자신이 창조한 생명들을 보호하시고 기르시기 때문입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공중에 나는 새보다 귀한 존재인 사람을 먹이고 입히시지 않겠냐 하는 말씀이기 때문에 새들을 먹이시는 하나님께 당신의 형상을 만드시고 만물의 영장을 명하신 사람들에게 먹이실 것이 당연하기 때문에 먹을 것 때문에 염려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 28절에서 하나님께서 인간을 축복하시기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처럼 사람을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공중에 나는 새보다 더 귀히 여기사 부르시는 날까지 먹이시고 입히시는 전능의 하나님이심을 믿고 우리 모두 감사와 찬미를 세세무궁토록 돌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농부의 기대를 저버리지 아니하신 하나님이시라고 했습니다. 야고보서 5장 7절 8절을 찾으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 주님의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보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게 하라. 주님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하고 하셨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고난 중에서 인내하는 권고의 말씀입니다만은 이 말씀 중에서는 본문 7절의 말씀만을 중점으로 상고하고자 합니다. 보라, 농부가 땅에 난 귀한 열매를 바라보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라. 넌 기다리는 아니라고 하였습니다. 인내 없이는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음을 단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좋은 예화가 있습니다. 어느 선비가 과거 시험을 치러서 낙방을 하고 말았습니다. 힘없는 발걸음으로 낙창하는 길이었습니다. 반겨줄 사람도 없고 어느 한간 집 열린 대문 밖에서 쇠뭉치를 수틀에 갈고 있는 노파를 그는 발견했습니다. 그 모습과는 달리 힘차게 수톨질을 하고 있었습니다. 호기심이 생긴 선비가 발걸음을 멈추고 말창기를 하였습니다. 여보시오 할머니, 그 쇠뭉치는 무엇을 만들려고 수틀에 겉으로 갈고 계시는 거요? 힐끗 돌아보며 할머니 대답해 주었습니다. 궁금하쇼? 네.
바늘이 부러져서 새 바늘을 만들려고 갈고 있다오. 아니, 어느 세월에 그 쇠목지로 바늘을 갈아 만들려고 그러십니까? 허허, 꾸준한 인내가 없이 어찌 바늘을 만들 수 있겠소? 그런 비결이 있다면 가르쳐 주시구려. 그 말에 선비는 크게 깨달은 바 있어 그 결로 곧장 낙향하여 열심히 공부한 결과 장원 급제를 하고 금벼슬에 올랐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은 진인사 대천명이란 말을 아십니까? 이 말 뜻은 사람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을 다 한대에 천명 곧 하나님의 뜻을 기다린다는 뜻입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농부의 심정이 바로 그러하다 할 것입니다. 봄에 파종하고 싹이 나면 잘 자라도 여름에 물을 대고 비를 뽑고 가을에는 풍성한 추수를 기다리는 것이 농부입니다. 그러나 하늘이 적절한 햇빛을 주고 때를 따라 단비를 내려주지 않으면 소망이 없게 됩니다. 비가 안 와도 한 발이 되면 흉년이 들고 비가 너무 많이 와도 홍수가 져서 풍성한 결실을 수확할 수가 없게 됩니다. 성경에서는 사람이 교회에 갈지라도 하나님이 성취시켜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이룰 수 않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농부는 그 소출을 얻기 위해서 씨앗을 파종한 후에 다시 비를 기다리고 좋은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하여 노심초사를 하면서 자기 일을 다 할 것입니다. 그런 파종 직후에 즉시로 결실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수확을 거두기까지 농부는 일개의 불순함도 겪어야 합니다. 그 기간 동안 가족들과 풍부한 양식을 소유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피곤함을 겪습니다. 이처럼 농부가 곤란을 겪으면서 좋은 소출을 기다리듯이 성도들이 장차 누리게 될 큰 기쁨을 기대하며 현재의 고난을 인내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비는 보리 파종 직후인 10월부터 11월경에 오는 비를 가리키고 늦은 비는 추수 직전인 3, 4월경에 오는 비를 말합니다. 이런 이른 비와 늦은 비는 오순절 때 강림하신 성령과 장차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직전에 있을 성령의 크신 역사의 좋은 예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농부의 기대에 어긋나게 하시지 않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로 이 땅에서는 세상이라는 밭에 우리 모두 다 하늘의 것을 심어 하늘 농부가 되어서 풍성한 상급을 거두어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기쁘시게 해드리는 성령의 삶을 살아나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 그러나 추수할 일꾼이 적어 걱정하시는 예수님입니다. 마태복음 9장 36절로 38절을 쳐다보면 기록하기를 무리를 보시고 민망히 여기시니 이는 저희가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을 하며 유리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하고 하셨습니다.
흉년이 들 것도 걱정이지만 풍년이 든 지금이야말로 대망의 재림 주님께서 심판으로 오실 날이 임박했음을 불신자들로 깨닫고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때 아닌 폭설과 때 아닌 폭우와 폭염과 홍수며 지진이 쓰나미 현상들이 그것이라고 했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의 제2차 갈릴리 사역에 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전지하셔서 십자가를 지실 날이 임박했음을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모든 성과 촌에 다니시며 하늘 복음을 가르치고 전파하시는 한편으로 병마로 고생하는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사 육신의 병을 고치시고 영적인 병까지도 고치시는 분주한 날을 보내셨습니다. 로마의 통치 아래 유태민족이 속박을 받았고 유다 종교 지도자들은 백성을 위로하고 격려해주기는커녕 서민을 착취하고 핍박하였습니다. 지도자마저 없는 유다 백성들을 예수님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본문 30절의 기록을 찾아보면 무리를 보시고 민망히 여기시니 저희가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유리함이라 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주님을 찾아온 인산인해와 같은 사람 무리를 보시고 민망히 여기신 것은 직업적인 지도자가 있으나 확실한 소명의식에 사로잡힌 백성들을 이끌 지도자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방황하였습니다. 주님은 그들의 고통하는 모습을 통찰하신 것입니다. 당시의 유다 백성들의 직업적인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 종교의식이나 교리 등으로 무거운 짐을 지게 하여 고통을 당할 뿐만 아니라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방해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37절에서 예수님이 탄식하시기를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추수할 것은 죄와 사망의 권세에 빠진 영혼들을 가리킵니다. 이에 예수님이 이런 예수님이 일꾼이란 자는 많으나 실제로 그의 복음 사역을 동참할 신실한 일꾼들이 부족함을 지적하시고 제자들에게 참된 일꾼을 하나님과 함께 기도하도록 보내주도록 하나님께서 보내주셔서 기도하도록 명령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주님의 요청은 70의 제자를 파송할 때도 강조된 바 있습니다. 누가복음 10장 20절의 말씀입니다. 결론적으로 예수님께서는 본문 38절에서 말씀하시기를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 주소서 하라고 하셨습니다.
본 구절에 추수하는 주인이란 죄인들에게 은혜와 구원을 베풀어 주실 레위기 11장 8절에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복음사의 일꾼을 함께 보내주시는 것과 일꾼을 소명의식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만일에 일꾼이 주인 행세를 한다면 이는 그는 이미 일꾼이 아니요 문제를 일으킬 뿐입니다. 또한 본절 말미에서 보내주소서 에크발레라는 원어의 뜻은 강제로 쫓아내는 의미를 가진 말에 따라서 본절에 보내주소서란 말은 긴급한 필요성을 나타낸 말입니다. 이런 주님 명령과 같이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일꾼을 긴급 보내달라고 요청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당시는 지금이나 천하보다 더 귀중한 생명이란 추수할 것이 여전히 수없이 산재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 추수할 일꾼이 되어 천하보다 더 귀한 생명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예수님의 걱정을 덜어드리는 드리는 일에 일조하시고 상급을 풍성히 받으시길 축원합니다. 결론을 맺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상고하는 가운데 피차의 믿음의 은혜를 받아 또한 세 가지 교훈을 받은 줄 압니다. 그 첫 번째 새를 먹이시고 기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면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농부의 기대를 어긋나게 아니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그러나 추수할 일꾼이 적어 걱정하시는 예수님의 일꾼이 되어 그 사역을 감당하고 축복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이런 세 가지 교훈을 받은 것으로 그치지 마십니다. 받은 말씀 우리 실생활 완전히 실천하고 적용케 하시는 성령님의 역사하심의 믿음이 성숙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의 길을 담고 따라 본받아서 잘 익어져 하늘의 월세 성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을 받고 감사함으로 영생을 누리는 삶을 모두 다 이루어 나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을 드립니다. 찬송가 591장을 올리겠습니다.